네. 왜~? 익숙하지가 않 이런 분이기때 지금 벌써 왜요? 내가 가족했으막 맞아야 되거든요. <laughs> 여기저기에서 누가 될 때려요? 런닝맨 멤버들이 일곱 명인가? 여섯 명인가? 저희가 여섯 명 그중에서 출연료가 본인은 몇 번째 정도 되나요? <laughs> 아니 뭐.. 본인 생각에 중간 정도 되는 거 같아요. 중간 안에는 들어가서 중간 안에는 들어가서 <laughs> 네. 그니까 확실한 거는 재석이 형이 제일 많이 받는다는 음. 네. 그거에 대해서 다른 멤버들은? 사실 더 줘야 돼요 형은. 하늘에 아. 대집한 채씩 이렇게. 아니, 어, <laughs> 아, 누나는? 네, <웃음> <웃음> 누나 때문에 마무리가 안 되는 게 많아. <laughs> 일단 마음대로 지나가갈 가려면 하늘을 더 못해. <laughs> 저는 예능 너무나 사랑하고요. 네, 제 직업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좀 기회가 왔어요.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 생겨서 내가 이제 어디 동남아를 돌아다니면 나를 다 알아봐요. 와. 어머니 나를 알아봐. 어머니. <laughs> 그러니까 보통 젊은 애들만 알아보잖아요. 음, 근데 그쵸? 편의점은 편의점 어머니가 알아봐. 오하 이래. 와. 어, 어. 이게 한국인지 아닌지 이건 기회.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어때요? 어때? 아, 말도 안 되죠. 이거 기적 같은 일이에요. 음. 정말. 어. 석진이 형한테는 너무나 더큰 거고. <laughs> 석진이 형 달고 어지 석진 막. 어, 석진이 형 보고 막 난리가 나요, 막우러어요막 사람들이, 네, 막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이런 일들이 생길 거야. 그래서 어, 네. <laughs> 이, 이제 저도 이번에 전국 투어를 15년 만에 합니다. 콘서트, 네. 콘서트? 네. 네. 해외 프로모션까지 네. 래서 이제 제가 7년 전에 단독 콘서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음. 표가 한 17장 정도가 나가지고 <laughs> 그걸 못한적이 있었어요. 네. 너무나 가슴이 안 <웃음> 안 <웃음> 아파요 <웃음> <진짜> <웃음> 웃지만. 왔다 어디, 팔았는데 17장. 뭐 근식이가 사주고 <laughs> 제친구가 사주고 뭐 이렇게 애들이 돈모어서 사주고 그렇지. 되게 아픈데이 많은데 이, 이번 주 이제 금요일에도 이제 싱가포르 가서 아 그래요? 네. 네. 와. 되게 와 정말 이기회 왔을 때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정말 열정. 이 열정 네, 한번 불태우고 싶은 거예요 내가 와, 언제까지 좋아요. 이거 하겠어요 지금은 진짜. 진짜 그냥 확해 불태우고 싶은 응. 마음밖에 네. 파어하 씨는 초등학생들한테 네. 정말 대통령으로 이렇게 일컬어지잖아요. 초통령이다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네. 뭐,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죄송 아이들을 실망시키면 안 되거든요. 맞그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없지만 아이들의 아니, 꿈과 네. 희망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래야 된다고 이래야 된다고 빙의가 돼 제가 그걸 가지고 저도 자괴감이 한 번만 너무 나랑 그하루로랑 캐릭터랑 나 분명히 서른다섯인데, 나도 내 친구들이랑 만나면 인생에 대해서 논하고 음. 술잔 기울이면서 밤새 이야기 꼭 피우는 남자인데, 오늘 내 가게에서 열심히 일하고 난 다음에 내 친구들이 여기 온거야 음. 담배를 이렇게 한대물고 담배를 피는데, 저쪽에서 뭐 이렇게 가족 단위로 온 그룹이 있었는데, 어, 꼬마애가 막 우는 거야왜 그러냐고? 하루로가 담배핀다고 충격받은 거예요. 문화충격이다 난... 진짜. 어, 점좀 내가 어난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난 진짜 뭐 내가 그러면서 정말 진짜 책임감 아닌 진짜 책임감이 네, 아니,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어, 네. 있기 때문에 하루로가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아 진짜 근데 런닝맨 때 족보 정리를 <laughs> 아, 아, 야, 아 역시 어, 대단하세요. <웃음> <다루는구나>. <웃음> 진짜 서운했겠어요, 런닝맨 때. 본인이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데 <laughs> 아니, 형, 형 취급 안 해주고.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도 쳐다보고. 아니, 아니 그렇지 정치그러데 이렇게 쳐다보아전 <laughs> 진짜 사주... 그렇죠 되게 재밌으신가 봐요. 그이한 12살, 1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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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들어갔어. 웃음> <laughs> 무슨 50이야. 말도 안어요거이 <laughs> <laughs> 아, <진짜. 웃음> 아, 분위기를 어쩔 거야. 선배들 중에 억지로 얘네들을 막 친구를 만들려는 그런 분이 있잖아요. 그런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박주원 선배가 있어요. 주문영 아, 예. 형님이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처럼 다른 사람들도 서로 편했으면 잘했지. 좋겠는 거예요. 어, 옛날에 무슨 영화 뭐를 한다고 해서 다 모였는데 송강호 씨랑 설경구랑 저랑 셋이 나이가 같다는 거예요. 설경구는 68인데 빠른 68이고 음. 예, 그, 송가호 씨랑 저랑은 이제 동갑이고 뭐, 이렇대요. 근데, 야, 니네, 새동갑이니까 친구, 무조건 친구를 하라는 거예요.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친구. 말 놔, 빨리. 말 놓고 친구를 해야 돼, 이럴 때는. 억지로 말을 하세요, 억지로. 갑자기, 어, 그래, 어, 어 경구야, 야억지 끝날 때까지, 이제, 이렇게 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 어.